자, 가볼까요? 아, 이제 실수 안 해야지. 자, 오버하면 안 돼. 역시 사람은 오버하다가는 큰 다쳐, 진짜. 사람 오버하면 안 돼, 절대로. 아우, 꺼주세요. 아유, 사마귀가 날뛰고 있어요. 어, 어쨌든, 어. 야, 역시 사람은 오버해서는 절대 안 돼요. 아유, 돈이다. 돈을 먹어줘요. 나와, 애들아. 자, 나와, 애들아. 자. 아우. 어허. 화끈하네. 음. 어, 어쨌거나, 저쨌거나. 나방님 오셔서요. 두두두두두. 아우, 잘 가세요. 굿바이. 자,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오버하다가는 내가 욕을 먹, 욕을 먹을 것 같아. <laughs> 안 그래요? 오버하다가 내가 욕을 먹을 것 같아. 아, 이 사람이 또, 또 다시 하네. 어? 한번 죽었으면 그냥 이어가시지. 응? 이런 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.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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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자. 어우, 꺼주세요. 꺼져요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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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, 어, 아파. 일부러, 일부러 맞은 거예요. 일부러 공격 속도를 조금 낮추게 하려고 일부러 그런 겁니다. 뭐, 제가 하신 분들은 어, 어, 아, 좋아요. 거북이니 자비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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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를 좋게요. 오케이, let's go party. 어? 오케이, let's go party. 너 이제 뒤졌다. 뒤졌어. 자, goodbye. 자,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, 오, yes, yes. 오케이, 오케이, let's go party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 party, let's go party. 음. 자, 아무튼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 나, 어, 어우, 잘 가요. Goodbye, goodbye. 어, 좋아요. 자자자자. 아우, 꺼져요. 꺼져요. 좋아요, 좋아요. 바로 빠바바. 어, 어쨌거나 저쨌거나 돈은 먹든지 말든지 그건 본인의 자유, 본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습니다. 아, 아, 입 벌려. 빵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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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어, 쉣. 너무 오버를 들었어. 파워를 주세요. 너무 오버를 했어요. 자비를 주면 안 되니? 안 되니? 안 되니? 안 되니? 좋아요. 됐네요. 자비를 주면 안 되니? 안 되니? 안 되니? 됐다. 자, 다다다다. 잘 가세요. 아, 사무라이 포! 아주 좋습니다. 음, 불끝진 아이. 자, 여기서만 무난하게만 가면, 가, 가면 좋겠어요. 무난하게. 사람 말이야, 무난하게, 무난하게 최고예요. 어? 어, 위험하지 않고, 위험하지 않게. 조심조심. 꺼져요, 꺼져. 자, 뭔 개소리인지 영문판이라 제가 못, 못 알아듣겠어요. 어우, 야, 아가씨. 어, 어, 좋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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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할 뻔했어요. 어, 어, 어허, 어샤! 아, 이런.
신내도 나가말 이쿠소 이가키라 둘랄라.
떠나라! 아하. 너 끝났어. 꺼져. 아, 아까 여자 봤어? 어? 여자 봤어? 응? 아주 화끈하지? 아, 여기가 문제인데요. 어! 어, 씨! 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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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Yes, baby! 어? 어, yes? Yes야? 아니 말고, 아니 말고, 아! 어, 쓰지 마요. 나 그, 그건 무서워요. 쓰기 무서워요. 아우! 야, 이럴 때는 다 써야 돼. 응? 사람이 말이야. 안 쓰면 똥값이에요. 똥값. 응? 옛말에 이런 말도 있잖아. 아! 봐봐. 죽는다니까. 안 쓰면 똥, 똥값이 된다니까. 옛말에 막, 아, 옛말에 들었잖아. 응? 안 쓰면 똥이 된다고, 똥. 응? 아까 폭탄들이 다 똥값이 된단 말이야. 아, 이건 괜찮아. 아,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. 아하, 좋아요. 박자 맞게. 자, 이것은 간편하게 그냥 사무라이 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자, 아래로, 아래로. 음, 음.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오, 짧았어요. 짧았어. 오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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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Yes, baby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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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좋아요. 오, yes, yes. 음, 좋아요. 아, 사람 안전하게 가는 게 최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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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비. 어? 최선하게 갔습니다. 아, 둘, 하, 둘, 하, 네! 아! 똥값. 예, 인생은 똥값이 됐어요. 하지마, 하지마. 그만 싸, 그만 싸, 그만 싸, 그만 싸, 그만 싸, 그만 싸. 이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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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야, 사람을, 아, 아, 일로 나와. 어, 하지마. 나 지금 슬프단 말이야. 하지마. 나 지금 슬퍼. 하지마! 보너스 없나? 어우, 좋아요. 안 꺼져요. 보너스 있다면 좋았을 텐데. 음흠.
나와. 오케이. 어. 아유, 그냥 써요. 못 와요. 야. 폭탄 아끼면 똥값이 된단 말, 이 말 있잖아요. 음? 웃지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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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, 쉣. 좋아요. 나이스 체프. 나와봐. 나와. 오, yes. 오, 예! 오, 죽을 뻔했어요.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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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요. 하지마요. 아, 하지마요. 하지마요. 오, yes. 아, 죽을 뻔했어요. 꺼져요. 자, 보너스도 없고, 마파왕까지 왔는데. 자, 보스. 어, 어, 쉣! 아, 아까워. 아, 잘못 눌렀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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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안전하게 갑시다. 사람은 누구나 안전하게 가는 방향이, 가는 방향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어! 어, 자! 어! 아! 오케이! 어, 오케이! 어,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살 떨렸다. 어, 진짜 살 떨려. 어. 자, 다 같이 아스카를 부릅시다. 하나, 둘, 셋! 아스카!